이거 뭐게 많은 거게요. 장판을 자릅니다. 이걸 어디 쓰는가 좀 이따 보여줄게요. <laughs> 조용히 해! 조용히 해! 일회용 눈썰매 만들었습니다. 일회용 아이가? 아, 이 눈이 지금 계속 내리고 있어서 썰매 한 타보러 갈까 지금 합니다. 아, 눈 장난 아닙니다 지금. 아, 저 차 한 대 퍼졌고. 아, 이게 지금 사려니 숲길 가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게 지금 브레이크 밟지 마라. 아, 장난 아닙니다 지금. 아, 여기가 사려니 숲길 거의 입구 쪽입니다. 근데 지금도 눈이 내리고 있어가지고 아, 그 눈썰매 타는 것까지 갈 수 있을런가 모르겠네요. 가보자. 가자. 가자. 으씨, 너무 빨리 달리는 거 아이가? 이게 달리다 너무 이뻐가지고 지금 차에서 내렸습니다. 와, 이거는 이 살면서 언제 이거 한번 더 보겠노? 여기 보면 딱 이렇게. 이야, 죽이네. 여기가 장난 아닙니다. 썰매 타기. 사람 죽겠는데 이러다가. 아. 야, 저 내리가 어째 내려오노? 올라오노? 내려가면
이걸 어떻게 달려가면서.
조금 달려가면서 쭉 해봐라. 아, 저기서 타면 되겠네. 해봐라.
에이, 정도면 이게 안 되네.
된다. 여러분, 우리는 아까 <laughs> 별로 없어 보이지만 장판 급하게 잘라가지고 저 보십시오. 장판 가지고 물 못 타 하면 되지.
못타요, 못타. 차라리 저 도로에서 타는 게 낫겠다.
아, 이게 안 타져서 미끄러운 부분을 딱 이렇게 해가지고, 어? 그럼 이게 장판 썰매 어떻게 타는 거냐면, 딱 잡고 빨리 가면서 장판 다 빠졌다. 야, 장판 썰매 안 되겠다. 이거 안 됩니다. 이거 빨리 다 빠진다.
안 된다, 안 된다. 아, 여러분, 장판 썰매 실패입니다. 아까 봤죠, 영상? 허리 아파서 다시 집에 갑니다. 썰매 사야 되겠다. 야, 씨요! 아차봐, 아차봐! 아차봐! 짠! 아, 결국 아까 우리 그 장판 썰매 실패했습니다. 진짜 다음에 썰매 가지고 와서 해야 되겠습니다. 하지만 이제 집에 돌아가는 길에 너무 이뻐가지고, 아, 여기서 이렇게 쫙 사진이 안 담기네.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 추워. 아, 추워. 뭐 크게 <laughs> 재미없었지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아, 입어렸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안녕.